가자!
가자!
그래, 가자! 자, 오늘 리벤지 왔습니다. 오늘 무조건 잡습니다. 뭐 잡으러 왔는지 궁금하시나요? 오늘 또 무늬입니다. <laughs> 오늘 또 무늬예요. 오늘 또 무늬. 오늘은 무조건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여 선상에서 바로 그냥 라면 넣어가지고 호로록 호로록 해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안 잡으면 집에 안 갑니다.
밤새겠습니다, 아직까지.
예,
오늘 밤새 가지고 잡을 때까지 합니다. 포기는 없어요. Let's get it. 아,
안전하게 출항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안전하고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Let's get it on.
아, 지금 세 번째 캐스팅입니다. 세 번째 캐스팅.
열 번 아닙니까? <laughs>
아니, 세 번째 캐스팅이고요. 예, 저는 예, 입질 자체는 아직 없습니다.
세 번째. 뭐 좀 느낌 옵니까?
아, 또 뭐 걸렸나?
예?
아, 좀 줄이 자꾸 걸리네요. 입질은 아직 없었어요.
이게 낚싯대 좀 길어가지고 좀 잘 걸린다. 짧은 게 유리하다.
와, 자주, 자주 걸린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거를 잘 해야 돼. 줄 관리를.
얘는 줄 다 나가겠다.
한번 잡아보세요.
예, 내려보소.
예. 자, 화이팅 해볼게요.
에깅만 서른여덟 번째 바꾸고 있는 강희씨다. 색깔, <laughs> 색깔별로 다 써본다.
불만했습니까?
하네. 맞지?
몰라요.
탁탁해라. 한번 탁 하네.
아, 입질 왔습니까?
아, 어, 삭 하고 바로 빠지네.
놓쳤습니까?
촉수 공격.
예.
내가 아직 유튜브 봤거든. 촉수 공격.
예, 예.
약간 그런 느낌.
아, 아깝네, 아깝네. 아, 아깝네.
한번 올려보자.
예. 뭐 있나?
뭐가 없으면 안 잡힌 거
아니, 아니, 촉수 공격했다니까, 느낌이. 한번 툭 거리더라니까.
진짜. 야, 역시 보라색이네. 아, 보라색 쓸까?
아, 진짜 맞다니까. 딱 그 느낌이. 한번 툭 물었다. 이게 돌 걸린 그건 아니다. 그건 알지.
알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아, 무조건 잡네. 밑에 있네.
아, 자, 말이야. 드디어 왔습니다. 아하, 드디어 왔습니다. 바닥인가? 아닌데.
보자.
아, 바닥 같은데?
어, 올라온다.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정찬이 히트. 야.
히트, 히트!
올라온다.
보자, 보자, 보자.
예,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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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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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오! 오, 야, 무늬다, 무늬다, 무늬, 무늬.
올라왔습니다. 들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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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크다. 조심, 조심, 조심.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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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두. 내리시면 안 내리, 야, 아, 안 돼, 안 돼. 내리면, 내리면.
저녁 풀어라. 스풀 풀어라.
어?
아, 스풀 풀어라.
야, 무늬 왔다, 무늬다. 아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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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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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봤나?
야, 잡았네.
어? 야, 와, 사이즈 크다.
아, 크네.
아, 이건 괜찮다.
작게. 야, 작게.
야, 사이즈 괜찮네.
라면 먹겠습니다.
<laughs>
오늘 빌 받는다, 빌 받아.
확실히 시원하게 물었네. 바로.
맞지? 나한테 아씨.
자, 액션 좋았습니다. 바로 keeping. 잠시만 자리.
자식들아, 무늬는 내가 일빠따네 결국에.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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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풀어봐라 줄.
니는 오징어였지만 나는 일빠따네. 뭐 내가 깜짝 내가 이겨줘. 아, 김정수 선수 이러다가 <laughs> 이 카다가 뭐 낚싯가에 내가 넘버원 찍는 거 아이가?
자, 한마디 해주시죠.
으이?
아, 그럴 일 없습니다. <laughs> 제가 있는 한 그럴 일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바삭하세요.
제가 있는 한 그럴 일 없다고요. 아, 지금 진교 뭐 걸었다 해가지고 일단 찍고 있습니다.
와, 보자.
방.
아, 돌려봐라.
아, 아. 아, 너무 풀었나? 빠졌다. 빠졌다. 자, 저희는 열심히 해봤지만 한 마리 오늘 그치네요. 그래도 요거 갑오징어 넣어가지고 라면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육지에서 뵐게요.
라면 스프 들어갑니다. 아따 춥네요 날씨. 가을이 왔네요. 가을이.
아, 살살, 살살해, 씨.
남자의 계절. 가을이 왔다고요. 가을!
가을이 왜 남자의 계절이죠?
가을은 남자의 계절 아닙니까? 자, 녹슨 가위로 오징어 다 삶고 있습니다. 먹다가 죽을지 모르겠지만 양은 제법 되네. 양은 좀 되네, 한 마리가. 자, 라면 들어갑니다.
좋아.
물이 끓을 때 넣습니다. 오징어도 같이 들어갑니다.
저 뚜껑으로.
완성.
완성.
와,
야, 야경 죽인다.
나의 봉다리.
완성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래서 합니다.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오늘 갑오징어 하나 먼저 먹 드셔보세요.
진짜.
오늘 네가 잡은 거 아닌겨.
보자. 와,
무 봐라. 쫀득한지 뭐 해야 되는지 한번 무 봐라.
와, 갑오징어. 와, 스벌벌. 맛 한번 보자.
음 하겠지 또. 씨.
음, 정글정글하다.
와,
야, 와일로 올릴라. 올릴라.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씹으면 씹을수록 달달이하네.
와, 다네.
달달이하네.
탱글탱글하다.
음.
숙회인데 달다.
음.
와,
약간 샤브샤브처럼 좀.
어.
음.
음. 와, 라면 너무 맛있다. 음.
지금 날씨 되게 춥거든요. 그리고 저희 새벽까지 낚시하다가 결국에 한 마리지만 그래도 고생하고 먹으니까 죽이네.
아,
음?
낚시하고 힘들게 잡은 오징어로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날씨도 쌀쌀하고 바람도 시원한 바람 불어주네.
아, 귀 부분이네. 귀 부분. 요거랑 면이랑 한 번에. 음. 아.
야, 왜 무늬, 왜 무늬 하는지 알겠다. 왜 무늬 무늬 하는지 알겠어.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오늘 정신 안 해놨으면 그냥 생라면 먹을 뻔했네.
아. 근데 잡을 줄 몰랐다.
손맛, 손맛 어떻더노?
고기가 너무 생겨갖고.
<clears throat> 어떻더노?
손맛?
음.
맛은 있는데 손맛은 그냥 쏘쏘.
뱅에 기준으로 한번 한 이자 돼 보이더나. 그것도 안 되나?
어, 뱅에 그냥 막 이자. 이자 간당간당한 이자 느낌.
음?
아니, 오징어 왜 이렇게 달아?
그러니까 맛있다니까.
아, 그, 안 씹으면 씹을수록 달린다니까?
아, 진짜로. 어, 씹을수록 진짜로 달아요. 근데 오징어가 진짜.
어, 진짜로. 그냥, 그냥 오징어도 일라.
이 거짓말 아니고.
아니면 갑오징어가, 아, 무늬가 특유의 그게 있나?
아, 아, 아. 무늬라서 그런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아,
와, 장난 아닌데, 진짜?
와, 회도 맛있고, 뭐 이건 무늬는 최상급이다, 최상급.
와, 오징어에서 최상급이죠.
나 이거 무늬 넣기 전에, 아, 무늬 이래 아까운 걸 라면에 왜 넣어 먹지? 생각을 했는데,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했는데, 맛있네.
야, 이거 희한하네. 진짜 희한합니다, 희한해. 오징어. 와,
니 회는 별로라도 오징어 같은 거 맛있지?
나 오징어 좋아하지.
맛있지?
아, 장난 아닌데, 밥맛이.
와, 어, 초초. 와, 죽인다.
야, 이거 매일 뭐 조업 나가야겠는데, 오징어. <laughs> 타산 안 나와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거짓말 말고.
너무 맛있어, 그렇다.
아,
와, 근데 달다, 진짜 다네.
어, 확실히 달다, 진짜, 이거는.
야, 근데 살도 도마도 오늘 빵도 좋은 거라 가지고 한 고구마 사이즈 되잖아. 고구마 사이즈.
사이즈도 좋았지, 사이즈 좋았지.
어.
무늬 두툼하다, 근데.
그래.
두툼하긴 두툼하다, 진짜.
와, 다리도 다네. 안 남김네.
다리.
어. 이 정도면 점수 한 구십팔 점 칠 점. 와,
야, 김강이 칠십팔 구면은,
와,
오징어 진짜 맛있다.
아, 구십칠, 팔이면 거의 끝인데.
무늬는 진짜 튀김도 맛있었고, 회, 뭐, 이런 국물에 넣고 묻어.
그래, 되게 맛있고.
뭐, 아까운 것 같은데 안 아깝다. 그냥 이, 그, 그 맛이 있다.
음.
그 요리만에 다 맛이 있다, 맛이 있어.
아, 그리고 밖에서 드세요.
<laughs>
깜빡했네요.
그거 플러스 몇 점 됐노? 밖에서 먹고 낚시에서 고생해서 먹는 거 플러스 몇 점 됐노?
아, 오 점? 아, 오 점.
아, 그 정도밖에 안 된다고?
진짜 도톰하다.
아, 일반 오징어에 두께 한 두세 배 된다.
예.
일반 오징어.
아, 세 배 되겠다.
야, 갑오징어랑 무늬 오징어랑 뭐 좀 맛이 비슷하나? 아니면 아예 다르나?
아무도 모르겠다.
아니, 갑오징어도 그말 맛있다던데. 등껍질 그거. 어.
진짜로 이거 잡아서 부모님한테 한번 만들어서 드리고 싶네. 야, 그래.
라면, 무늬 라면.
와, 다리 꼬독꼬독하다.
이 정도면은 진짜 고생한 보람 있네. 오늘 몇 시간 탔지 그래도?
오늘 좀 적게 탔는데 빨리 잡았는데 뒤, 뒷심이 부족했다.
오늘 세 시간. 야, 이거는 일 인 한 마리 해야겠다. 라면 할 때는. 야, 맛있네.
진짜?
그래.
야, 이말 계속 맛있다 그러네. 진짜 맛있는 것 같다. 나 맛있게 맛있는데 나는 원체 이런 거 좋아하니까.
와, 와, 개는 감추듯이 감차붙네. 예? 와, 뭐 개는 감추듯 다 감차붙네. 와, 많을 줄 알았더만은 금방이네.
자, 오늘 경찬이가 잡아서 뭐 오징어 다행히 한 마리 잡아가지고 진짜 맛있게 라면 잘 끓였고 신선한 거 바로 그, 그대로 해갖고 먹었으니까 진짜 맛있네.
와, 너무 맛있었다 진짜. 최고였다. 어.
어, 한 마리라도. 와, 진짜 이 며칠을 애간장 녹였는데, 야, 그래도 결국 잡긴 잡았네요.
무늬 오징어 먹을 수 있을 때 먹 드세요.
음, 요즘에
뭐 누가 준다 하면 바로 받으시면 돼요. 그거.
뭐 줄락하겠나마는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줄락하겠나마는 주문 바로 받아야 된다. 이거 오징어에서 그게 탑이다 탑. 야, 아무튼 일단 잡았는데 나중에 이제 개수 채워가지고 진짜 한상 차릴 정도의 양 나오면은 또 그림 한번 재밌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아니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케이, 바이바이.
오케이.
안녕. 저희가 먹은 쓰레기는 이렇게 봉지에 넣어서 저희 집에 들고 와가지고 종려자 봉투에 잘 넣어서 잘 버리겠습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안녕.